반갑습니다. 칼맛나는 TV입니다. 오늘은 요즘 가장 사람들이 많이 먹고 있는 강도다리 맛있게 써는 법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그 전에 이래 강도다리를 지금 이제 오늘 장사할 걸 잡아놨는데, 지금 강도다리는 완도게 가장 좋습니다. 뭐 칼잡이 분들 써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지금 완도게 썰어 놓으면 이렇게 색깔도 이쁘고 빵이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요게 제가 지금 며칠 전에 완도게 없어서 동해 걸 들고 왔거든요. 동해 거는 문제가 뭐냐면 같은 사이즈라도 뼈가 억셉니다. 썰면. 안 그래도 이제 강도다리 자체가 세꼬시로 썰면 뼈가 억센데 이 동해나 제주 거는 조금 더 억세더라고요. 지금 완도 거는 제 개인적으로 왜 뼈가 지금 그나마 좀 부드럽냐면 살이 원체 많이 쪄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다른 고기들도 그렇죠. 기름이 많이 차고 살이 쪄 있으면 육질도 부드러워지고 이제 뼈도 조금 물러지거든요. 지금 완도거를 어떻게 구분하냐면, 이게 지금 요걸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이 색깔로 구분해야 됩니다. 색깔이 굉장히 연한, 가장 연한 하늘빛 정도? 그렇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사이즈는 그렇게 안 큽니다. 사이즈는 그렇게 안 커도 가격대는 지금 가장 저렴한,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가격대는 가장 저렴하면서 지금 가장 세꼬시로 먹기에도 부담이 없고 썰어 놨을 때도, 왜냐하면 뒷면은 이렇게 하얗고 이제 동해 거는 앞뒷면이 색깔이 막 불규칙합니다. 이게 뒷면이고 이게 앞면이고 썰어놔도 그다지 이제 태가 안 납니다. 좀 색깔도 진하고. 그런데 강도다리는 이래 보시면 윗면이랑 배면이랑 꼭 자연산처럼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보시면 이게 다 배 쪽이거든요. 하얗고. 하여튼 요 녀석으로 한번 채는 한번 써는 법을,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걸 한 번에 다 쓰는 게 아니고 이제 써놓습니다. 이렇게 탈피를 시켜 놓으면 수분이 굉장히 빨리 잡힙니다. 우리가 뭐 통숙성 하듯이 이렇게 이제 해동지에 이렇게 싸서 감아 놓으면 금방 수분이 잡힙니다. 그래서 이제 냉장고에 이렇게 보관해 놓습니다. 그러면 이제 포를 떠서 나갈 때도 수분은 빠지고 기름이 이제 골고루 살 속으로 많이 퍼지죠. 그 다음 세꼬시로 썰면 어떤 장점이 있냐면, 우리가 수분기가 많을 때 세꼬시로 썰면 조금 이래 접시에 나왔을 때 축 처지는 느낌이 나죠, 회가. 그런데 우리 안 하고 물기 바짝 짤수기로 짰을 때 그 느낌 아시죠? 꼬실꼬실한 느낌, 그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요렇게 미리 싹 잡아서 해동지에 감아서 이제 김치 냉장고에 넣어서 수분기를 한번 잡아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더 맛있는 이제 강도다리 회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뭐 포든 세꼬시든.
아무튼 요 녀석 한번 작업해 보겠습니다. 칼맛 나게. 보통 이제 금토 같은 경우에는 주말에는 이제 한 60마리 정도 잡고 시작합니다. 잡아놓는데 좀 전처럼 통으로 이제 한 3, 40마리 싸놓고 그 다음 나머지는 이렇게 미리 또 포를 떠놓습니다. 이 이유는 바로바로 수분을 잡고 포를 뜨면 좋지만 그러면 또 너무 이제 손님이 몰렸을 때 감당이 안 되죠. 일단 포를 먼저 한번 떠서 또 요거는 포를 뜬 상태로 해동지로 수분을 잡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완도 겁니다. 완도 거랑 동해 거랑 어떤 차이가 있냐면 일단 살밥에서도 굉장히 많은 차이가 나지만 보시면 완도 거는 고기 자체가 지금 굉장히 그냥 시각적으로도 깨끗하고 먹음직스럽습니다. 요건 동해 겁니다. 근데 이제 사이즈 좀 큰 거, 포 뜨는 용 큰 거 뭐 한 500다마 이상, 뭐 키로매지 그런 거는 이제 지금 제주 거나 완도게, 동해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요게 이제 동해 겁니다. 조금 지저분하죠, 외관이. 자, 정말 똥똥합니다. 이거 지금 이거 실제로 한번 보셔야 됩니다. 얼마나 똥똥한지. 그리고 어떤 분이 물어보셨는데 이 강도다리 눈이 한 10마리 중에 8마리는 광어처럼 좌측에 있고, 그 다음에 또 한 두 마리는, 10마리 중에 한 두 마리는 또 도다리처럼 있습니다, 눈이. 그래서 이게 뭐 눈 방향으로 뭐 이제 강도다리 어떤 거니 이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광어도 우리가 잡다 보면 한 번씩 도다리 눈 방향으로 있는 광어가 나오죠. 조금 이 완도게 단점이라는 게 사이즈가 조금 작습니다. 하지만 새꼬시 위주로 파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죠.
이 완도게 왜 이래 유달실이 살이 쪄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뭐 광어도 그렇고, 광어를 봐도 완도 광어가 제주 광어보다 확실히 기름이 많죠. 이 강도다리도 그렇거든요. 똑같이 살이 쪄 있어도 이 완도게 기름이 많습니다. 이 살 안에. 사료를 다른 걸 먹이는 건지 아니면 환경이 다른 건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건 지금 살이 와 정말 좋습니다. 살. 자, 원형 접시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예. 작년에는 사각 접시에 나갔는데 올해는 이제 또 원형 접시에 나갑니다. 그냥 막 제가 나가고 싶은 대로 나갑니다. <laughs> 한 가지 방법으로 고수 안 하고 그냥 이렇게도 썰어보고 저렇게도 썰어보고. 지금 뭐 요 사이즈는 제가 먹어보니까 GIP를 따로 제거 안 해도 되더라고요. 뭐 그래 큰 부담이 없어서 이 통으로 썰어버립니다. 그냥 모양 그대로 나와버리게. 자, 손님들이 이렇게 써는 걸 가장 좋아하십니다. 자, 보면. 마지막 마무리는 여기서 이제 조금 이렇게 썰면 굉장히 이쁘죠? 사각형 접시에 썰어도 이쁜데 또 이렇게 썰어도 이쁩니다. 나름. 대신에 이제 사이즈가 거의 한 500다마가 넘어가면 GIP를 제거하는 게 좋습니다. 이 완도게 이쁜 게 이렇게 등 쪽과 배 쪽이 색깔이 완전 다르기 때문에 썰어놔도 굉장히 이쁩니다. 구분이 가서 그러니까 손님들이 물어보십니다. 아, 이 다른 종류의 회냐고. 그러면 이제 설명을 드리죠. 요쪽은 바닥 쪽, 배 쪽, 요쪽은 등 쪽, 푸른 쪽은.
네, 몇 분이세요? 안녕하세요.
자, 뭐 이렇게 딱 썰면 알록달록합니다. 색깔이 이쁩니다. 나무 접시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사각형 나무 접시. 자, 자, 알록달록하게 이쁘죠? 요래 썰어도 이쁩니다. 자, 이번에는 원형 접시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원형 접시. 타원형 접시가 아닌 원형 접시. 이 원형 접시에서는 이게 또 이 색깔을 딱 맞출 수가 있습니다. 오세요.
네, 말씀하세요.
위에 자리 몇 개 남았노?
두 개요.
자, 이렇게. 아, 이쁘다. 자, <laughs>
맞아요. 딱 세 개 반반이요.
색깔만 한번 보십시오. 정말 이쁘죠?
맞아요.
이렇게. 아. 자, 이제 반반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반반은 새꼬시 반, 코반입니다. 오세요. 몇 분이세요?
네 명이요.
자, 2층으로 올라가세요.
2층이면 저쪽 어디?
예.
여기 맞으세요. 이거 어떻게 알았노? 저 보이네. 저기 빨간 2층에.
2층 자리 없나?
몇 분 올라갔어요?
네 분.
네 분 올라가고 지금 저 4번 자리 하나만 남았어요.
이게 지금 수분이 잡혀서 새꼬시로 썰어도 축 처지지 않고 고실고실합니다. 보슬보슬합니다. 자, 하얀색 색감을 딱 맞춰야 되겠죠.
보세요.
오세요.
찾으세요. 포장이요? 네. 2803이 7만 원.
큰 거 있습니다. 큰 거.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맛있게 드세요. 자, 이렇게 이거는 반반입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또 도다리 한번 써는 걸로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 강도다리를 좀 이래 많이 무시하시는데 지금 뭐 우리 요 부산 쪽은 강도다리가 거의 뭐 7, 80% 강도다리만 나갑니다. 그 정도로 이제 손님분들이 많이 찾으십니다. 그래서 뭐 가격 대비 뭐 이만한 횟감은 지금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한번 강도다리 찾아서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